온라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공부할 작품은 어, 바흐 평균율이고요. 네, 지난 시간 저희가 어, 평균율 BWV 팔백팔십사 프렐류드 했었고요. 예, 오늘 그거에 이어서 어, 푸가 저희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프렐류드 저희 지난번 했었던 거 어, 연습을 해보셨죠? 네. 어, 지난번에 저희가 그 어, 프렐류드 하고 저희 푸가 앞에 조금 했었는데 오늘 이제 푸가를 조금 이제 좀 자세히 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해볼게요. 어, 푸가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요거 삼성 어, 파트별로 따로따로 연습을 좀 해보시고 어, 그리고 음, 성부별로 조금 이제 따로 연습을 하고 articulation 같은 거 얘기를 조금 했었었고요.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십육 분음표를 그래도 다 이제 조금 논레가토로 치는 게 좋다고 얘기를 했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같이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 붙임줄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이제 긴 음들은 더 어, 확실하게 이제 긴 음 누르는 거 하고 그런 거 이제 하는 거 하고 트릴 같은 것도 이제 얼마만큼 길게 할 것인가 이제 그런 것들 어, 저희가 이제 어, 실시간으로 이제 비대면 수업할 때 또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런 것들 어, 하는 거랑 어, 뒷부분 여기 이제 손가락 번호 같은 거 제가 이제 악보 어, 거기에 이제 손가락 번호 이제 음, 업로드 해가지고 제가 그 부분은 악보 이제 손가락 번호 적어서 그거는 제가 따로 스캔해가지고 그거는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보시면 조금 천천히 어, 해볼게요. 그래서 앞에, 어, 앞에 분명히 쉼표가 하나 있어요. 어, 십육 분 쉼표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빠, 앞에 읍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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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음, 요런 거 칠 때 보시면 어, 왜냐면 리빠빠빠빠빠 이렇게 치면 절대로 안 돼요. 왜냐면 모양 자체가 패턴이 리라라리라라란 랄랄랄라랄란 랄랄랄랄라 어, 앞에가 분명히 하나 쉼표가 있기 때문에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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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랄라라랄리 랄랄라랄라레레 라리라라라랄라라라. 여기 숨어 있는 거 찾으시면 돼요. 어, 여기 라라라라라라라리라 라라라리리릴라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 안에 숨어 있는 거 있나요? 주제가 라빠빠빠빠라라라라라리랄라라라라 여기 빠빠빠빠빠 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리라라리라리라 라라리라 더티타티타타티타타타타티 여기 주제가 아 있네요. 라라리라라라라라라라리라라라라 그 다음에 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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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네. 이건 짧은데도 곡이 되게 짜임새 있게 잘 된 곡이라, 음. 그리고 중간에 보면 어, 이 주제가 되게 정확하게 어, 변형된 것도 별로 없고, 보면은 어, 빰빠 그띠 요 이 뒤에 있는 음이 길지 않아요. 빰빰 이렇게 칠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람바피라 여기도 끈 짧고 어, 랄랄랄랄라라랄랄레 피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 다음에 랄라라라라 랄랄랄라라랄랄라레 랄랄랄랄라랄라레 랄랄랄랄라 라 라라리라라라리라라라 얘가 지금 계속 동영진항처럼 내려오잖아요. 라라리라라라리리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 주제도 삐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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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여기가 주제가 벌써 티타타타 티타 티티티티티티티 여기서 따티티티티티티티티 랄랄랄랄라랄랄랄랄라 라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림빔맘 띠랄랄라 안에 림바 위에서 트릴 랄라 안에 랄라라라리리리 랄랄랄랄라리 랄라리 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여기도 연습을 하실 때 우선 팔 분음표로 정확하게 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내지는 십육 분음표로 맞춰도 돼요. 어. 절대 빨라지지 않으려면, 안 그러면 얘는 곡이 엄청 달려갈 수 있는 곡이기 때문에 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삐삐삐삐삐 한 개씩을 꼭꼭 맞추세요. 알라 이런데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랄랄랄랄라라리 빠빠빠빠 랄랄랄랄랄라. 그 대신 엄청 짧게 치진 않게, 어, 그 무겁지도 않고 얘가 리빠빠빠 이거 아니고 리빠빠빠빠라랄랄랄랄랄라 절대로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 삐삐삐삐삐삐삐. 그러니까 두 번째 박은 지나가야 되는 박이거든요. 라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랄랄라라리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하나 둘 림피리랄람바랄 띠리랄랄랄랄랄 띠띠띠리띠띠띠따 띠리라라라라라 이 안에도 있어요. 레레레 도 시 시 라 라 솔 솔 파 파 미 리 람밤밤밤밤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리 라 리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리 라 랄랄랄라라라라라 랄랄랄라라라라라리 라라라라라라 랄랄라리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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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릴리랄랄라 아니야. 리리리리리 빠빠 랄랄리 리리 레도레도 림밤 랄랄라 리라라라리리리 랄랄랄랄라 릴랄라라 거기 랄랄라람바빠빠빠빠 리 아니요, 위에 리리리리리랄랄랄랄랄라 라라라랄랄라리리띠리리라 라라라라라라라라빠빠빠빠빠라 릴라리리 라라라라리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치다 보니 또 빨라졌네요. <laughs> 템포가. 어, 자꾸 in tempo로 자꾸 칠라 그러네. 음. 그래서 이 곡은 프렐류드도 그렇고 푸가도 보통은 보면 두 개의 성, 두 개의 캐릭터가 좀 보통은 이게 약간 반대되는데 이 곡은 두 개가 좀 더 다 분위기가 또 활발해요. 어, 프렐류드 랄랄랄라리라리라 근데 띠빠빠빠빠빠 둘 다 약간 어, 성격이 약간 두 개가 캐릭터가 좀 비슷한 어, 어, 두 개가 어, 조금 약간 반대되는 캐릭터들이 많은데 이 곡은 두 개가 다 곡이 좀 밝고 쾌활하고 음, 그런 곡이라서 그래서 푸가를 어, 따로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왼손에 나오는 십육 분음표들이 오른손보다 훨씬 더 약간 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왼손에 보면은 어, 이런데 삐삐삐 빠빠빠빠빠빠빠빠 삐삐삐삐삐삐삐삐삐. 그러니까 네 개, 두 개씩 연습을 조금 많이 해야 돼. 삐삐삐삐삐삐. 네. 이런 데가 라빠삐삐삐삐 네 개, 두 개, 네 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빠빠빠빠빠빰빰 빰 여기 라빠빠빠빠빰빰빠빠빰 이런데 삐삐삐삐삐삐 빰빠랄랄랄랄랄랄라 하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라라라라라라리 라라라라라라리리리리리리 릴랄랄랄라리 랄랄 여기 라라라라라리리리리리리리림빰 여기 이런데 삐삐삐삐삐삐 왼손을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오른손보다. 음. 그리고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이 삼박자가 확실하게 이거가 돼야 되고, 어, 템포가 좀 빠르기 때문에 나중에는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러니까 원, 투, 쓰리를 셀 게 아니고 한 마디가 원, 아, 그러니까 어, 한 마디가 그냥 한 박이 하나의 그냥 어, 그 one이 그러니까 하나가 되게 어, 그렇게 되는 게 훨씬 더 더 흐름이 좀 낫겠죠. 음. 그래서 푸가를 어, 잘 연습을 하셔가지고 음, 저희 그 목요일 날 수업 시간에 음, 푸가를 좀 음, 자세히 같이 좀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걸 참고하셔서 하시고, 어, 제가 요거 손가락 번호 그거를 악보를 요거 표시해가지고, 어, 저희 이 클래스 거기에다가 제가 그거를 업로드를 할게요. 네. 어, 참고해서 연습을 해보시고, 네. 만나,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